대구의 민심이 이번 선거에서 어디보다 중요합니다. 왜냐? 계엄과 탄핵 사태를 겪고도 대구가 만약에 지금까지의 관성에 따라서 투표를 하게 된다면 대한민국 전체가 대구를 다시 한번 이상하게 볼 겁니다. 우리 경험해봤습니다. 지난 탄핵 이후에 왜 항상 언론에서는 여론조사 기자가 보도될 때마다 TK를 제외하고는 이런 문구가 붙은 여론조사 결과를 봤어야 합니까? 왜 TK가 항상 외딴 섬처럼 느껴지는 그런 기사들을 받아들여야 했습니까? 이번에는 대구 경북이 가장 진취적인 선택을 해야 됩니다. 전국 어느 지역보다도 미래를 향한 선택, 기호 4번 이준석 아니겠습니까?
이준석!
만약 이준석이 너무 젊어서 안 된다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 그럼 대구 경북에서는 74살의 김문수 후보가 대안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됩니까? 그것은 말이 안 됩니다. 오히려 젊은 사람을 통해 가지고 혁신적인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 그게 정답 아니겠습니까?
이준석!
이미 대구 경북은 지난 2016년 총선에서 이 수성구에서 김문수 후보를 큰 표차로 떨어뜨린 적이 있습니다. 도대체 9년 전에는 이 대구 수성구에 국회의원이 될 자격이 없다고 여러분께서 큰 표차로 떨어뜨린 분을, 그분이 나이가 10살이나 더 들어가지고 오셔서 대통령이 되겠다고 했을 때 뽑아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때 대구에서 빨간 당으로 떨어뜨릴 정도면은 굉장히 그분에 대해서 냉정한 평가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그 판단을 뒤집고 만약에 김문수 후보에게 표를 몰아줘야겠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거는 밖에서 보기에 대구 시민 전체를 웃음거리로 만드는 주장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준석!